야, 그걸 다 씌우는 바보가 어딨냐? 파도는 높고 바람이 얼마나 서풍이 지금 세게 부는지 막 몸이 날아갑니다. 나는. 선사들 열정이 대단하다. 대전어가 잡혀가지고 저도 오늘 잡은 대전어 구경을 시켜드립니다. 오늘 낮에는 대전어, 전어가 얼마나 큰지 숭어 한 마리하고 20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드디어 저지레를 했군요. 참, 너 투망 실력 없다. 그거 반만 씌워야지. 야, 그걸 다 씌우는 바보가 어딨냐?
다 씌워 올라갔어.
천하의 바보지.
아우, 털어야 되겠다.
어? 야, 이런 거 반만 씌워.
그러게요.
방생.
방생이고 뭐고 하네.
얼른, 얼른 풀어줘라, 얼른.
망이 걸려가지고.
야, 아니, 대전어를 씌우라니까 왜 세전어를 씌우고 있어?
대전어를 씌웠어요. 에이.
얼른, 얼른 밥 풀어줘라.
어우.
거기다 풀어, 그냥.
안 푸는데, 엉켜갖고 지금.
대단하다, 대단해. 드디어 저지레를 했습니다, 이렇게. 시커멀 텐데.
대전어를 쓰실 걸? 있긴 있는데, 사이즈 좀 너무 작죠?
아유, 아유, 작어. 다 중전어.
괜찮아요.
세전어, 중전어인데,
너무 많아.
풀어주는 건 저 코골이 저 어떡하나.
다 시커멓게 하길래 씹었더니 괜히 씌웠네.
야, 앞으로는 반만 씌우세요.
그러니까요. 아이.
반만 씌우세요. <laughs> 대단하다, 대단해. 이렇게 보면. 세전어 다 빠지잖아. 감이 와요? 맞네. 와. <laughs> 참. 하여튼 고기는 잘 봐. 아, 나이스 샷. 오, 그걸 보내? 아, 야, 크다. 전어 투망 갖고 올까? 작은 거 갖고. 이야, 잘 본다. 진짜 잘 본다. Nice, nice, nice. Nice. <laughs> 와, 마실 나온 고기 다 잡겠어. 에? <laughs> 아니, 마실 나온 고기까지 다 잡히겠어. 고기 얼마나 넓게 펴주는지.
아, 저 제대로 같아.
아, 들어왔어요? 맞아. 나이스. 건졌네. 와, 현란한 칼솜씨. 야, 이 전어까지, 전어는 언제 잡아서 이렇게 또 손질해 놓으셨어?
어제 잡으셔서 손질 다 해주셨어요. 현이 형님이. 자판기예요, 자판기.
내가 했어, 이거.
아, 박근범 자판기라고 있어요. <laughs> 고기만 넣으면 싹 회가 떠서 나와요.
고기 받고 회 내주고 이렇게 그 귀한 이 형님들, 선배님들과 같이 이렇게 즐거운 시간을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즐겁습니다. 여러분들도 용기를 내셔서 이렇게 함께 하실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을 좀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
너무 반갑습니다. 우리 고모님 한 말씀 하시죠.
아유, 아닙니다. 이게 바다에 나오면요, 이게 같이 이제 투망도 치고 고기도 잡고 즐거운 분들도 만나 뵙고 얼마나 좋습니까? 그래서 한번 여러분들 다 이렇게 바다에 나와서 아주 멋진 이 취미 투망 한번 즐겨보세요. 멋진 분들 다 만나서 즐거운 시간 만들 수 있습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
얼른 나오셔서 이 좋은 경치에 이 좋은 숭어 드셔보십시오. <laughs> 얼른 오십시오.
엄숭어.
이거 송악맨 TV에 나가는 건가요?
예.
아, 뭐 고기 잡으려고 애쓰는 사람들 많은데 뭐 본인이 원할 때 잡히는 게 아니니까요. 때가 되면 다 잡히니까 마음 비우시고 와서 이렇게 즐기시면 제일 좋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오늘 투망 연예인 만나서 영광입니다.
아유, 너무너무 반갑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